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 은혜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이 은혜, 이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신 자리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과 결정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필요한 그 기름 부음으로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도 승리로 돌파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7장 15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7장 15절부터 말씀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죠? 지금 다윗이 아직도 쫓겨다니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죠? 다윗이 아직도 쫓겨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압살롬 편에 붙어서 하나님 반대편에 일하는 사람도 있고 또 나름대로 자기 역할을 잘 충실히 이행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내가 오늘 제목은 다윗을 도운 사람들, 다윗을 도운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오늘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자리에 서서 좀 위험한 일도 발생할 수 있지만 끝까지 다윗을 돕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후새죠. 후새는 다윗이 도망갈 때 따라오려고 했지만 아니다, 네 역할이 있을 것이다 하고 남겨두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도 법궤를 메고 따라오려 했지만 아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에 계셔야 된다. 너희들이 역할이 있을 것이다 라고 남겨뒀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후새가 아히도벨은 오늘 밤에 기습을 해서 다윗 왕을 죽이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근데 후새는 아닙니다. 이스라엘 전체 군대를 모아서 압살롬이 앞장서서 나가서 전쟁을 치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압살롬의 마음을 후새의 그 전략을 택하도록 해서 그 아히도벨의 전략이 폐해지는 것 같았지만 그래도 안심할 수 없으니까 후새가 알려주는 이야기가 오늘 15절부터 이야기입니다. 자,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다. 어떤 계략이죠? 12,000명을 데려가서 기습작전을 해서 다윗만 죽이고 나머지 백성은 다 돌아오게 하겠다. 그것을 압살롬에게 제안했다는 것이죠. 그죠? 근데 나는 이스라엘 전체 군대를 모아라고, 왜? 다윗 왕이 피할 수 있도록 요단강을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사람을 다 모으고, 또 압살롬은 자기가 앞장서서 뭔가 자기를 자랑하는 걸 좋아하니까 압살롬이 직접 전쟁터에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후새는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만일에 다윗 왕과 전쟁을 붙게 되면 이 압살롬을 생포해서라도 전쟁을 끝내고 싶으니까 앞장서 궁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터로 끌어내는 전략이라고 해서, 그죠? 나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말했고 아히도벨은 이렇게 말했는데 혹이라도 아히도벨이 기습작전을 펼지 모르니까 <coughs> 빨리 요단강을 건너가서 안전한 지대로 피하는 것이 좋겠다고 빨리 알리라고 후새가 그 전략을 들었으니 두 제사장에게 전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16절 <clears throat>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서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거기 있으면 기습당할 수 있다. 빨리 요단강을 건너라고 말해라. 빨리 아무쪼록 요단강을 건너가서 아히도벨이 혹이라도 왕이 하지 말라 해도 또 군사들 데려와가지고 나쁜 짓 할 수 있으니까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할까 걱정되니까 빨리 요단강을 건너라고 전달해라. 그러니까 두 제사장이 이제 이것을 전하겠죠. 자, 17절입니다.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스는 두 제사장의 아들들이요. 자, 후새가 1차적으로 역할을 합니다. 제가 오늘 지금 옆에 지금 여러분 보고 있는 표 밑에 보면 후새가 역할을 하고 그걸 두 제사장에 전달하니까 그 두 제사장이 심부름하는 어떤 여정이, 왜? 두 아들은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니까 기도는 시내가에서 숨어있는, 시내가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에서 여종이 나와가지고 이 아들 요나단과 아히마스에게 전달하니까 요나단과 아히마스가 다윗에게 전달하는. 자, 여러분 표에 보면 후새가 1차적 역할을 합니다. 그 전략을 알려줍니다. 두 제사장은 여종을 사용해서 두 아들에게 전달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 사실을 두 아들은 다윗에게 전해서 요단강을 무사히 건너게 한다. 근데 이런 와중에도 압살롬 편의 한 청년, 압살롬에게 신고하는 청년도 있고, 또 이 두 제사장의 아들들을 숨겨주는 여인도 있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다윗 편에 서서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끝까지 압살롬 편에서 나쁜 일을 하는 일에 그쪽에 충성하는, 나쁜 충성을 하는 이 청년도 있고, 아히도벨도 있고, 그 무리들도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어제도 제가 그러겠죠. 나는 지금 어떤 자리에 서 있습니까? 내가 서 있는 자리는 어디입니까? 많은 유튜브 구독자들이 어제 그 1분짜리 영상을 보고 아, 맞습니다. 내가 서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딘지를 깨달았습니다 하는 어떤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역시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내가 오늘 서 있는 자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리, 즉 다윗 왕을 돕는 편, 내가 만일 저 시대에 살아있었다면 다윗 왕을 돕는 편에 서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은 하나님 반대편에서 반란을 일으킨 악한 일을 하고 있는 압살롬 편에 선 아히도벨과 그 무리와 한 청년 같은 사람인가? 오늘 아침에도 우리들 이치를 잘 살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7절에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서 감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르노엘 가에 머물렀다는 그 기드론 계곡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에서 그 조금 내려오면은 감람산으로 가기 전에 깊숙한 계곡이 있잖아요. 그죠? 그 계곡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떤 요정이 나와서 그 후새가 전달해준 이야기를 전달해주고, 또 두 아들은 그들은 가서 다윗에게 이 사실을 알리더라. 그러니까 여기서 보십시오. 후새의 역할이 있고, 두 제사장의 역할이 있고, 어떤 여종의 역할이 있고, 또 제사장 두 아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의 역할이 있고, 이 두 제사장 아들이 한 청년의 신고 때문에 위기를 만나서 우물에 숨으니까 숨겨지는 여인이 있고, 각자의 역할들이 있어요. 그죠? 그 신분이 제사장이든 제사장 아들이든 여종이든 한 여인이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신분이 뭐 사역자든 평신도든 장로든 권사든 집사든 청년이든 우리 학생들이든 각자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 어제 우리 수요일에 학생들하고 공부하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면서 나귀 타는 이야기 했거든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우리 학생들에게 주가 쓰시겠다고 할 때 선뜻 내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니? 물어봤어요. 우리 학생들이 다행스럽게도 감사하게도 할 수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우리가 오늘 바로 주님이 쓰시겠다 할 때 내 자신을 내어드려서 내가 어떤 영역에서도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려 하나님 나라 목적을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이 오늘 후새고 두 제사장이고 어떤 여종이고 또 제사장 두 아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고 이 두 제사장을 숨겨주는 여인의 모습이고 이런 사람들. 또 뒤에도 다윗 왕이 그 요단강을 건너갔을 때 많은 음식물과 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나와서 돕는 세 사람 이야기도 뒤에 나오거든요. 과연 나는 오늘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 우리가 잘 살피는 은혜가 오늘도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때 18절에 한 청년은 그 두 제사장 아들이 다윗에게 뭔가 가는 모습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이제 다윗에게 전달하고 도망가야 되잖아요. 바울인 어떤 사람 집으로 들어가서 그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갔을 때 그 집 여주인이 또 이 두 사람을 숨겨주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19절 보십시오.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기를 두고. 자, 이 여인도 선택을 보십시오. 압살롬 편에 설 수도 있어요. 아, 방금 두 사람이 우리 우물에 들어가는 걸 내가 보았습니다 하고 압살롬 편에 설 수도 있지만, 마치 기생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주듯이 기생라합처럼 이 집 여인도 이 두 사람을 숨겨줘요. 우물 아기를 덮을 것을 덮고 그의 찌은 곡식을 널어서 마치 곡식 말리는 것처럼 딱 덮어주니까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끔 완전히 위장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한 청년도 있지만 압살롬의 종들, 압살롬 편에 선 사람들이 와서 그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이제 이름까지도 압니다. 누구인지도 압니다. 두 제사장 아들인 거죠. 어디 있느냐? 이쪽으로 도망갔다고 누군가 신고가 들어왔다 이 말이죠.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이미 건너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얀 거짓말이죠. 그죠? 자기 집이 지금 숨겨준 것이죠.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그들은 예루살렘에 돌아갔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후새의 역할, 두 제사장의 역할, 한 여종의 역할, 또 두 제사장 아들의 역할, 이들을 숨겨주는 그 집 여인의 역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에게 지금 오늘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21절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 두 제사장 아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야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야 됩니다. 아히도벨이 당신을 해하려고 이러하게 계획을 세웠다고 지금 아버지로부터 후새로부터 예루살렘 성 안에서 소식이 왔습니다.
근데 빨리 도망가도록 하십시오 하고 그 사실을 잘 알리니까 다윗도 아히도벨이 군사들 데리고 자기들 기습하면은 아직 강을 건너지 못한 성 안으로, 성 안에 보호받는 거하고 일반 들에 노출되어 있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 빨리 급히 가야 되겠구나 해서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 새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요단강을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도우신 하나님. 그러니까 후새를 배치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두 제사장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한 여종을 사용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두 제사장의 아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사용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들을 숨겨준 한 여인을 또 배치해서 사용하신 하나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이 맡기신 역할을 잘 감당하는 모습들이 오늘 우리들 보게 하시죠. 이 새벽에 예배하는 여러분들도 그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맡기든 하나님이 어떤 일을 맡기든 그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 다 돼야 되겠죠. 자, 23절 아히도벨이 다윗이 도망갔다는 이야기를 들었겠죠. 그죠? 요단강을 건너서 무사히 더 이상 자기들이 추격할 수 없는 지경으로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이 아히도벨은 지혜자라고 했어요. 원래는 다윗을 도왔던 좋은 사람인데 나쁘게 지금 자기 지혜를 활용해서 심지어 다윗 왕이 후궁들하고 압살롬하고 동침하게 하는 그런 악한 지혜까지 제공했던 사람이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다윗 왕을 도망가게 하는 거 보니까 압살롬이 승리치 못할 것을 아히도벨은 스스로 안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쪽 편에 있다가는 저들이 손에 죽임 당할 수 있으니까 나는 스스로 목숨을 끊어야 되겠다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기 집에 이르러 짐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는 이렇게 자살하는, 가룟 유다가 예수와를 팔고 자살하듯이 예수님을 상징하는 인물인 다윗을 배반한 아히도벨은 결국 자기 집에 돌아가서 목매어 죽습니다. 그의 조상묘에 장사되더라. 그래서 24절에 다윗은 요단강을 건너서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그 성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완전히 보호받는, 들에 노출된 거하고 어떤 성 안으로 들어가서 진지를 구축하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런데 압살롬은 이제 후새가 제안한 대로 아, 맞아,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내가 직접 전쟁에 나갈 거야 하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과 같이 앞장서서 요단을 건너는, 이게 이제 후새의 전략은 뭐죠? 그가 앞장서서 전쟁에 나오게 하고 그를 생포하거나 그를 어떻게 적절히 조치하면 다시 이길 수 있으니까 이제 후새의 전략대로 압살롬은 그 영웅심에 자기가 앞장서서 지금 달려나오는 모습이에요.
자, 25절입니다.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지관을 삼았다. 여기는 뭐 복잡한 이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잡한 이름들이 있을 때 중요한 이름은 우리가 좀 이렇게 살피고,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이름 때문에 또 우리가 전체 성경 문맥을 해석하거나 이해하는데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아마사, 새로운, 그러니까 압살롬이 세운 군대 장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십시오. 그리고 그게 아비갈과 스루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아비갈과 스루야는 다윗이 자기 엄마가 이미 다른 남편과 아비갈과 스루야를 놓고, 그 두 누이를 놓고 그 이후에 이새와 결혼한 것이 학자들이 추정하는 그 모습들. 여기서 나오는 아비갈과 스루야는 배는 자기 엄마는 같고 아버지는 다른 다윗의 그 이부 누이 같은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요압과 아마사는 다윗의 조카들이고, 그런 인척 관계가 엉켰는데 지금 서로 싸우는 관계가 되죠. 싸우는 관계가 되죠. 자, 26절 말씀을 보면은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쳤다. 자, 아까 다윗의 군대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마하나임 성 안으로 들어가서 진지를 구축하게 되고, 압살롬은 길르앗 땅 바깥에 노출된, 그래서 전쟁을 치룰 때 누구에게 유리하도록 지금 하나님이 섭리해 나가신가 하면 다윗이 유리하도록. 그게 길르앗은 압살롬 군사는 많이 모았는지 모르지만 그냥 땅바닥에 노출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공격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다윗의 군대들은 그 마하나임 성 안에 들어가가지고 어느 정도 진지를 구축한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길르앗 땅에 진친 압살롬과 마하나임 성 안에 들어간 다윗의 군대, 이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겠죠. 그죠? 자, 그렇게 그들이 마하나임이 이르니까 우리가 앞에서 후새가 도왔고 두 제사장이 도왔고 한 여종이 도왔고 숨겨진 여인이 도왔고 제사장이 두 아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도왔듯이 또 여기서도 도망다니는 다윗을 돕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27절 다윗이 마하나임이 이를 때 암몬 족속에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라는 사람이 나타나고, 또 로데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이라는 사람도 나타나고, 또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나타나서 세 사람이 여러 가지 음식과 다윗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가져와서 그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에서 내가 좀 힘들 때, 내가 삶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도와줬던 사람들이 기억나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지금 다윗이 굉장히 힘들 때거든. 쫓겨다니는 신세잖아요. 왕궁에 있던 사람이 지금 바깥으로 쫓겨나와서 겨우 마하나임성에 도착한 사람, 그것도 생명의 위기를 느껴서 쫓겨왔을 때 세 사람이 나타나서, 침상이라는 것은 그들이 이불이라든지 담요 같은 것, 그 다음에 대야, 질그름, 필요한 그릇 같은 것, 밀과 보리, 밀가루, 볶은 곡식, 콩과 팥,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 필요한 음식물들을 가져다가 정성을 다해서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섬기더라는 거예요. 아마 다윗은 참 고마운 사람들이다. 이 신세를 내가 꼭 갚으리라. 이런 마음으로 이 섬김을 받았을 거예요. 그죠? 자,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어려운 시기를 겪어나갈 때 누군가 도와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나는 그 사람들의 그 은혜를 어떻게 갚을 것인가, 어떻게 그들을 다시 섬길 것인가도 한번 생각해보고, 또 지금 우리들 주변에 우리가 섬겨야 될 이 다윗과 같은 사람, 내가 섬겨야 될 이웃은 누구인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나왔고 필요한 먹거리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피곤하고 목마르기 때문에 이들을 이것으로 섬겨야 되겠다고 나타난 사람들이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 속에서는 다윗을 도운 사람도 있고 다윗 반대편에서 잘못된 압살롬에 충성하는 사람들로 보았어. 그죠? 후새 같은 사람 되길 바랍니다. 두 제사장 같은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또 위험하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는 두 아들 같은 사람 되길 바랍니다. 또 비록 여종이지만 그가 맡은 직분을 잘 감당했던 여종의 모습이나 두 아들을 숨겨줬던 한 여인의 모습, 또 마지막에 마하나임에서 다윗과 그 일행을 섬겼던 세 사람의 모습, 바로 오늘 새벽에 예배하는 우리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오늘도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누가 다 보시죠? 하늘의 하나님께서 다 감찰하시고 보시고, 할렐루야 아멘. 하늘 상급으로도 갚아주실 것이고 이 땅의 복으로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을 도운 사람들, 다윗이 어려울 때 나타나서 다윗을 도운 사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편의 사람들도 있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두 아들을 고발하는 청년의 모습도 있었고, 또 두 아들을 잡으러 왔던 압살롬의 종들도 있었고, 자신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못함을 알고 자살하는 아히도벨의 모습도 있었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어느 편에 서서 어떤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지 생각하는 이 새벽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여 주시고 늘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과 결정과 그 자리를 자리 잡을 수 있는 건에 내려주신 그 축복이 오늘도 새벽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성령님 인도를 받아 하나님 기뻐하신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제자적 삶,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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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아버지.